저도 확인한 게 뭐 스피커폰을 <laughs> 좋아하시다는 얘기가 있어요.
엠씨가 결국 변호사를 선임하고 법적 대응을 시작했습니다. 해당 이유는 이 문자가 좀 의미심장합니다. 김종인, 오세훈, 이준석, 김영선, 박완수 이들이 자신을 허위사실로 고소하면 무고죄로 간다고 했던 바로 뉴스토마토 편집국장과 나눈 문자 메시지가 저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. 그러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관련해서 이준석이 당대표 징계 당시 변호사였고 최측근이었던 신인규 변호사가 왜 이준석이 요즘 태세 전환을 했는지 폭로한 영상이 큰 화제입니다. 짧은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왜 이 김영선 같은 사람을 왜 공천했는지를 밝히면 됩니다. 밝혀서 국민들이 이해해주면은 그때 것까지 문제 안 삼아도 되는데 김영선 같은 사람이 됐다는 게 너무 의아하잖아요.
네.
이제 와서 보면.
음.
그러면 그때는 김건희 여사의 그럼 공천 개입이 없었겠느냐? 전 있었을 걸로 봐요. 이게 있다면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삼월에 공천 개입이 밝혀지면 연동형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유월 달 거는 당연으로 밝혀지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준석 의원 입장에서는 여기서 막아야 된다.
음.
그러니까 인계철선 비슷하게 앞에서 막아야지 자기한테까지 불통이 안 튄다라는 저는 모종의 자기 이익을 위한 발언이 저는 있다라고 보고, 또 하나는 시월 십일에 공직선거법 공소시효가 만료가 돼요.
음.
그럼 지금 경찰에서는 이제 무혐의로 냈지만은 최종 판단은 검찰이 하거든요.
네, 공감합니다. 여기에 당시 총선 국면에서 올해 이월이었죠. 이걸 왜 덮었냐, 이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, 그러나 해당 건은 더 파장이 커질 것 같습니다. 장윤선 기자가 찌라시로 돌던 썰을 공중파에서 유출했는데 이거 뉴스로 나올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충격적 썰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예.
뉴스토마토 관계자가 저한테 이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는데 취재를 종합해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는 게 너무나 놀랍다.
아, 그래요. 예.
이거를 모든 것을 다 기사로 쓸 수 있을까? 감당하기가 어렵다.
네.
그런 표현까지 쓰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어떤 내용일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
예.
그런데 여러 가지 본인들 얘기를 들어보면 상당히 좀 정치적인 파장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
예. 장기진 혹시 뭐 들으신 거 없습니까?
이제 저도 뉴스토마토 관계자들에게 여러 얘기를 듣긴 했었는데 이게 지금 공천 개입 의혹만 우리는 포커스를 맞추고 있잖아요.
예. 예. 그렇죠.
근데 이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.
예.
그러니까 그 밖에 다른 저간의 진실들이 더 있는 것 같고 아마도 보도가 계속될 것 같아요. 근데 저도 약간 뭐 취재를 통해서 저도 확인한 게 뭐 스피커폰을 <laughs> 좋아하시다는 얘기가 있어요.
어느 분이요?
김건희 여사가.
예.
뭐 모르겠습니다.
그래서 녹음이 되는 건가요, 이게?
하여간 그걸 들었다는 제가 뭐 자세하게 성, 설명을 드리긴 좀 어려운데 그런 얘기가 또 막 돌고 있어요.
예.
네, 사태가 점점 심각해집니다. 그런데 후안무치한 이준석은 어제 방송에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. 일단 아직도 자신이 박근혜, 윤두창 이 폐급 정권을 만들었다는 생각에 빠져나오지 못하고 자랑질을 하는 것도 웃기지만 역대급 망한 정권들을 만들어냈다는 책임이나 반성은 없이 여성 대통령 이러고 있다는 게 전 황당합니다. 그리고 윤석열이 본인의 안전을 위해 해야 할 일을 해야 한다. 웃기고 있습니다. 두창이는 안전한 퇴임이 있을 수 없어요. 정권 교체 즉시 김건희부터 빵에 가고 일단 선거법으로 당선 무효를 시켜 전직 대우 싹 날리고 선거 보존 비용까지 국짐이 다 물어낸 다음 그 다음에 하나씩 썰어서 형량이 추가될 겁니다. 웃기는 소리입니다. 아니 뭐 저런 인간이 다 있습니까? 지가 이 건에 대해서 차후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미리 김을 빼는 것 같은데 두고 보겠습니다. 이준석이 피엔알 리서치 재미 좀 많이 본 것으로 보여지는데 과연 관계가 없을까요? 해당 부분 보도가 나오는 즉시 가장 먼저 보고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